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3장 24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자들을 교회로 인도하여 그들에게 천국의 말씀을 줍니다. 에덴 동산, 출애굽 사건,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이 공식은, 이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천국은 마치 제 밭에 좋은 씨를 뿌린 사람과 같다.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는 뭘 먹어야 됩니까? 좋은 씨만을 먹어야 된다 이겁니다. 좋은 씨는 누가 줍니까? 주님이 준다 이겁니다. 하나님이 주신다 이겁니다. 아멘? 반드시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가라지를 먹으면 안 되고 좋은 씨만을 우리가 받아야 된다. 이 좋은 씨는 바로 마태복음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은 3장 7절에서 12절 사이에 세례 요한의 설교를 보게 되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아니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너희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가 없다. 주님이 마태복음 4장 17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왔다 하시면서 마태복음 5장과 7장 사이에 산상수훈을 통하여 세례 요한의 설교와 주님이 말씀하신 회개하는 방법을 산상수훈을 통하여 그들에게 말씀을 줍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너희가 순종을 하게 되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낼 수 있는 것이다. 회개할 수 있는 방법이 마태복음 5장과 7장 사이에 기록된 산상수훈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7장 21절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여야만이 천국 간다 이렇게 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태복음 13장에 보게 되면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하여 너희가 말씀을 받았는데 말씀을 받는 사람 유형이 네 종류가 있다. 길가도 있고 돌밭도 있고 가시떨기도 있고 옥토 좋은 땅과 같은 믿음의 종류가 네 종류가 있다는 것을 주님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그 뒤에 지금 마태복음 13장 24절에 보게 되면 천국은 마치 제 밭에 좋은 씨를 뿌린 사람 같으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렸다는 뜻이 뭡니까? 일단 길가밭을 통과했다는 얘기 맞습니까? 천국은 마치 제 밭에 좋은 씨를 뿌렸다 그랬으니까 좋은 씨는 뭐예요? 천국 가는 비밀, 하나님의 말씀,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 복음 완전케 된 율법 맞습니까? 천국 말씀을 어떻게 하면 천국 가는지를 일단 우리가 받게 되면 어디서? 예수를 주로 고백한 자들을 교회로 인도하게 되면 교회에서 뭘 준다고요? 천국의 말씀을 준다 이겁니다. 천국에 가는 방법을 가르친다 이겁니다. 이 천국에 가는 방법, 천국에 가는 말씀이 바로 좋은 씨로 표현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 8장 11절에 보게 되면 좋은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25절입니다. 시작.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분명히 주를 고백한 자들을 교회로 인도하여 좋은 씨인 천국 가는 말씀을, 천국의 비밀을, 하나님 나라 복음을 분명히 줬는데, 두 번째 말씀에는 잘 때에 원수가 뭐라 그랬습니까? 13장 39절입니다. 시작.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마귀라 그랬죠. 마귀의 역할은 계시록 20장 2절 3절에 보게 되면 옛뱀을 잡으니 곧 마귀요 사탄이다. 그리고 만국을 미혹한다. 만국을 미혹한다 그랬지요. 마귀요 사탄이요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요 옛뱀이요 누가? 용을 잡으니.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천하를 만국을 뭐하는 자라 했습니까? 미혹하는 자라 그랬다. 이거. 미혹하는 자. 계시록 12장 9절에는 바로 천하를 꾀는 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국과 천하를 꾀는 자요. 계시록 12장 10절에 보게 되면 참소하는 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씨를 받았습니까? 미혹되지 않고 있습니까? 근데 아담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와는 어떻게 됐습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이 우리보다 사정이 더 좋습니까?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뿌렸는데 가라지가 됐습니까? 알곡이 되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받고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마귀는 24시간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그 환경에서 마귀는 하나님의 백성, 즉 천국에 가고 있는 그들 백성들로 하여금 미혹하여 죽이고 도둑질하고 멸망을 시키기 위해서 마귀는 24시간 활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뭐를 뿌립니까? 좋은 씨, 천국에 들어간 말씀을 뿌리고, 마귀는 우리에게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가라지를 뿌린다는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13장 26, 27절 시작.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심지 아니었나이까? 그러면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이렇게 천국의 말씀을 받게 되면 반드시 마귀가 찾아옵니다. 에덴 동산에서 창세기 2장 16, 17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아담에게 3장 1절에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뱀이 등장하여 아담에게 말씀을 전해받은 하와에게 접근하지 않습니까? 하와가 미혹되어 미혹된 하와가 다시 아담을 미혹하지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광야 생활을 하면서 마귀에게 미혹됐다. 창세기 신명기 32장 17절입니다. 시작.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마귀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의 알지 못하던 신 근래에 일어난 새 신 너희 열조에 두려워하지 않던 것들이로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광야 40년 신앙생활 하면서 그들은 누구에게 했다고요? 마귀에게 제사 지냈다. 마귀에게 예배했다. 아니 분명히 천국은 제 밭에 좋은 씨를 뿌린 사람과 같더니 잘 때 원수가 와서 원수는 마귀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24장에 하나님과 피로써 언약을 맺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출애굽 20장 21, 23장에 기록된 십계명과 율례를 그들이 받고서 우리가 피로써 하나님께 맹세하고 난 뒤에 그들이 40년 광야 생활, 교회 생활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희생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결과를 볼 때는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마귀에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면 나는 거룩한 몸으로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온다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너가 나를 경외하는 것이 아니요 나를 찬양하는 것이 아니요 나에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요 너는 누구에게 지금 하고 있다? 마귀에게 하고 있다. 이렇게 할 가능성도 있다 이겁니다. 시편 95편 10절 시작. 내가 40년을 그 세대로 인하여 근심하여 이르기를 저희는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도를 알지 못한다 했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저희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40년 하면서 그들이 미혹됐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미혹된 백성은 결단코 안식에 들어갈 수가 없다. 절대 우리 주님이 맹세코 들어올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절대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뭐하면 미혹된 백성은 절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겁니다. 우리는 제일 경계해야 될 이론은 바로 마귀에게 미혹되지 않는 것이 제일 우선시 해야 되는 겁니다. 마귀는요, 광명한 천사로 나타나지요. 정말로 달콤한 말로 나타납니다. 달콤한 말과 광명한 천사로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미혹한다는 얘기입니다. 마귀는 결국 땅으로 내어 쫓겨 꽂혔기 때문에 땅에서 우리를 땅에 디디는 우리의 지체, 즉 우리의 육신을 통하여 역사한다는 얘기입니다. 내 영을 위해서 살지 말고 내 몸을 위해서 살으라고, 몸을 통하여 항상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살으라고 계속 미혹하고 꾀고 있는 존재가 마귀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에덴 동산의 최초에 아담 하와가 마귀에게 미혹됐고, 즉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뿌렸을 때에 가라지를 뿌림을 받아 가라지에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동일하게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뿌리는데 가라지를 뿌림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결국은 미혹됐다 이겁니다. 오늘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뭡니까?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게 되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천국 갈 것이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7장 15절로부터 20절 사이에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이렇게 돼요. 좋은 나무에서 나쁜 열매, 나쁜 나무에서 좋은 열매 절대 맺을 수가 없고, 좋은 나무는 반드시 좋은 열매를 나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를 알지니라. 이렇게. 반석교회에서 반석교인들이 변하지 않으면 반석교회 목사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아버지 말씀이 아닌 것이요, 아버지의 말씀을 받는다면 반드시 우리는 열매를 낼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열매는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그의 믿음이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그 입을 통하여, 그 행위를 통하여 우리는 믿음이 보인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3장 26, 27절에 보게 되면 결실할 때 좋은 씨를 뿌렸다면 알곡 곡식이 나와야 되는데 가라지도 보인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말씀을 받고 교회로 인도하게 되면 여러분 언제 정도 되면 열매를 내놔야 됩니까? 신약은 3년 정도 보지요. 누가복음 13장에 보게 되면 3년 만에 열매를 내라 했을 때 주님이 찍는다 했으니까 농부가 뭐라 했습니까? 1년을 더 유예해달라고 그러지요. 그렇기 때문에 신약의 말씀은 보통 3년 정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구약은 11개월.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4년 뒤에는 열매를 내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제일 늦었을 경우입니다. 그렇지 않은 방법도 있잖아요. 그죠? 주를 고백하여, 즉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고백을 교회 나온 지 한 달 이전에도 할 수 있죠? 할 수 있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회개의 열매가 그때부터 맺어지는 걸 시작하는 사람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장장 늦어도 4년 이후부터는 열매를 내야 되는 것이다. 근데 분명히 좋은 씨를 뿌렸으면 좋은 열매가 나와야 되는데 가라지도 보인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는 천국 가려고 교회 안에 인도를 받은 성도들 중에는 천국의 열쇠를 준다 하더라도 알곡도 있고 가라지가 있다는 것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마태복음 13장 28절입니다. 시작. 주인이 가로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렇게.
원수가 반드시 원수가 가라지를, 즉 좋은 씨가 아닌 가라지를 뿌림으로 가라지 뿌림을 받은 성도가 가라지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가라지가 됐다는 얘기는 좋은 씨도 받고 가라지를 겸하여 받게 되면 내가 가라지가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만 받고 나중에 마귀의 말만 듣고 살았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도 듣고 가라지도 듣고 가라지 원수 마귀의 말도 겸하여 내가 듣게 되면 나는 뭐가 된다고요? 가라지가 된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계시죠. 베드로전서 2장 2절에 보게 되면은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것이 너희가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신다. 자라게 한다. 천국으로 인도하는 말씀은 오로지 좋은 씨인 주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만 우리가 들어야 된다 이겁니다. 요한복음 6장 27절입니다. 시작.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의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즉 천국은 마치 좋은 씨를 뿌린다는데 이 좋은 씨를 누가 준다고요? 주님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 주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만을 듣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여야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다 이겁니다. 알고 된다 이겁니다. 이어 반대로 우리가 마귀의 음성, 원수가 뿌리는, 마귀가 뿌리는 미혹된 말씀을 자꾸 들으면 미혹된 말씀을 우리가 받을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뿌리는데 가라지를 뿌리는 원수는, 마귀는, 사탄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 맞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천국의 말씀을 고백한 자들에게 교회로 인도하여 천국의 말씀을 뿌리고 천국의 말씀을 뿌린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뭐를 붙입니까? 마귀를 붙인다는 얘기입니다. 마귀를 왜 붙입니까? 미혹시키고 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지 아니 듣는지 하나님께서 시험하고 계신 거 맞습니까? 그래서 누구를 탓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천국에 가는 그들의 백성들에게 교회로 인도하여서 언약의 말씀인 천국 말씀을 주시고 그 천국 말씀을 받은 백성들에게 마귀를 붙이는 겁니다. 마귀를 붙여서 마귀의 말을 듣는 사람은 100% 지옥 가고, 마귀를 붙여도 듣지 않는 하나님의 음성, 주님의 음성만을 듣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천국으로 인도한다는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 28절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리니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주님의 음성만을 듣고 신앙생활하고 주님의 음성만을 듣고 우리가 교회생활을 하게 되면 어느 누구도 우리를 주님과 우리 사이를 끊을 수가 없다 이겁니다. 근데 마귀의 말을 자꾸 듣고 마귀의 말을 듣고 마귀의 말을 듣는 당사자에게 믿음이 생겨버리면 우리는 주님의 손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우리는 겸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마귀의 말을 절대 들으면 아니 됩니다. 마귀의 말을 들을 때는 우리는 말씀에 깨어 있어서 누구와 같이? 주님과 같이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라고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귀는 언제든지 물러갔다가 다시 우리를 괴롭힌다 이겁니다. 예를 들면 주일날 오전에 예배드리고 오후에는 사업을 하는 사람 바쁜 직장의 일로 나가도 된다. 오전에 예배를 드렸으니까 이것은 주님의 음성입니까? 아닙니까? 마귀의 음성이라는 얘기입니다. 조석으로 번제를 드리는 것이 주님의 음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일날 오전 오후를 온전하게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주님의 음성과 마귀의 음성을 반드시 구별하셔서 알곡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3장 29절입니다. 시작. 주인이 가로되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아니, 분명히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 같으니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뿌렸습니다. 근데 결실할 때 보니까 좋은 곡식, 즉 알곡이 나야 되는데 가라지도 보거든요. 그러니까 농부가 뭐랍니까? 이 가라지를 뽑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주님께 질문하니까 주님 뭐랍니까? 가만둬라 이겁니다. 여기 두 가지 설명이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에스겔서 18장 21, 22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법과 의를 행하면 정녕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 행한 의로 인하여 살리라. 이렇게 순종하던 사람이 하지 않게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악인으로 취급할 것이고, 또한 반대로 말씀에 순종하지 않던 사람이 순종을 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은 그를 살려준다. 다시 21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법과 의를 행하면 정녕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지금까지 가라지가 됐다 하더라도 그 가라지가 알곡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까? 없다는 얘기입니까? 에스겔서 18장 21절 이 말씀이 없다면 우리는 예수를 주로 고백하여 죄에서 구원받아 교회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신앙생활하면서 지은 죄가 용서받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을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반드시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셔서 내가 지은 과거의 죄를 일체 다 기억조차 안 하시고 다 용서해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알곡될 가능성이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비록 순종하지 못한 말씀이 있어서 내가 죄를 짓고 있다 하지만 언젠가는 그 불순종하는 말씀이 내가 순종하게 되므로 의와 법을 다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께 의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절대 뽑지 말라.
23절입니다. 시작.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어찌 악인의 죽는 걸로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회개하기를 원하신다 이겁니다. 비록 주를 고백하여 신앙생활을 하면서 천국 열쇠, 천국의 말씀을 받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은 죄가 있는 죄인이라 할지라도 언젠가는 우리 하나님 뭐 하시기를 원한다? 회개하기를 원한다 이겁니다. 악인이 악중에 죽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절대 기뻐하시지 않기 때문에 비록 지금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덧뿌려 그 가라지에 대한 믿음이 생겨서 가라지가 됐다 하더라도 가라지를 지금 절대 뽑지 말라 이겁니다. 왜? 회개할 기회가 아직은 살아있다 이겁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입니다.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세례요한도 회개요, 주님도 회개요, 베드로도 회개하기를, 우리 하나님도 회개하기를, 모든 사람들이 다 회개는 뭡니까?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서 천국 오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이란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록 가라지에 믿음이 생겨 가라지가 됐다 하더라도 그 가라지가 언젠가는 알곡이 되기 때문에 지금 뽑으면 알곡될 기회마저 빼앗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지금 뽑지 말라. 그리고 알곡과 가라지는 언제 하냐? 구약의 경우는 그때그때 심판했지만 주님이 오신 이후로는 뭔다고요? 마지막에 심판을 한다 이겁니다. 12장 48절 요한복음 12장 48절입니다. 시작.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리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지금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여 신앙생활하면서 천국 열쇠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여 가라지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언젠가 우리는 알곡이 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심판은 마지막 날 한다 이겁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 한다는 얘기입니다. 전도서 12장 1절에 보게 되면 인류의 종말과 12장 7절에 보게 되면 개인의 종말이 있죠. 주님 재림 때까지 살아있는 성도들은 주님 재림 때에 알곡과 쭉정이로 나눠지겠지만은 주님 재림 전에 죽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개인의 종말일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주님 재림 전에 죽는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알곡과 가라지로 언제 나눠집니까? 주님 앞에 섰을 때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때에 저와 여러분은 알곡과 쭉정이로 갈라졌어. 영원한 음부와 영원한 낙원으로 돌입을 하게 됩니다.
절대 절대 우리는 낙원에 가야 되는 것이지 음부에 가서는 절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3장 30절입니다. 시작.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추수할 때에, 즉 주님 재림 때에, 추수 때는 주님의 재림 때 맞습니까? 마태복음 13장 39절 다시 봅니다. 마태복음 13장 39절 시작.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추수 때는 세상 끝이라는 얘기는 주님 재림한다는 얘기하는 겁니다. 주님 재림할 때에 알곡과 쭉정이는 분명히 가른다는 얘기입니다. 세례요한도 마태복음 3장 12절에 보게 되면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던진다. 주님이 재림할 때에 추수꾼은 바로 천사들이요, 세상 끝은 바로 주님 재림할 때에 알곡과 쭉정이를 가른다 이겁니다. 마태복음 24장 30절 31절입니다. 시작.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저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지금 천사들은 뭐라 했습니까? 추수꾼들이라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나팔 때에, 큰 나팔 때에 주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셔서 공중에서 천사들을 뭐 한다고요? 추수꾼 통하여, 천사들을 통하여 알곡들을 추수하는 장면들이 바로 주님 재림 때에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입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던지는 주님 재림 때에 천사들을 통하여 알곡을 추수하는 장면들에 있어서 추수할 때 우리는 어떻게 된다? 공중으로 들림을 받아 마지막 나팔 주님 재림 때에 우리는 우리의 몸은 신령한 몸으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하늘에 속한 형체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공중으로 끌어올려 우리의 몸이 홀연히 변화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무나 변화됩니까? 절대 미혹되지 않고 절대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뿌린다 하더라도 절대 말씀에 깨어있을 때 우리는 알곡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마지막 나팔에 우리가 홀연히 변화된다는 그 말씀이 우리가 공중으로 우리의 몸이 끌려 올라가 공중에서 주를 뭐 한다고요? 영접한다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 재림 때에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주님 재림 이전에 죽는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바로 알곡과 쭉정이로 심판을 받는 것이고, 주님 재림 때까지 살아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바로 천사들을 통하여 알곡과 쭉정이로 타작할 때, 즉 추수할 때에 공중으로 끌어올려 홀연히 변화된 하늘에 속한 형체로 변화되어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는 것이 바로 알곡이라는 얘기입니다. 또 기록된 것이 요한계시록 14장 14절, 15절, 16절 세 구절에 기록이 되어 있죠. 요한계시록 14장 15, 16 두 구절 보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네 낫을 휘둘러 거두라. 거둘 때가 이르러 땅에 곡식이 다 익었음이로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곡식이 거두어지더라. 15절에 보게 되면 맞지요? 추수하는 추수꾼을 보내서 낫을 대지요. 구름을 타고 공중에 재림한 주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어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알곡들을 모아 추수하는 장면이 계시록 14장 14, 15, 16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 들림을 받는 성도들은, 알곡들은 홀연히 변화가 되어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되는 것이고, 땅에 있는 가라지들은 불에 던진다, 즉 진노의 일곱 대접에 들어가게 되면 육체로 구원함을 얻을 수가 없다. 마태복음 13장 24절에 보게 되면 천국은 마치 제 밭에 좋은 씨를 뿌린 사람 같으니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덧뿌린다. 결실할 때에 알곡만 있어야 되는데 가라지들로 보이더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가라지를 뽑을까 했더니 야야야야 가라지를 뽑지 말라. 그 가라지는 언젠가는 알곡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날에 알곡과 가라지를 내가 선별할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추수하는 장면들이 기록이 되는, 추수할 때는 반드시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에 예수를 주로 고백한 저와 여러분, 예수를 주로 고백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받으면 반드시 마귀가 온다는 것을 잊지 말고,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말을 들릴 때에는, 가라지 뿌림을 받을 때에는 우리는 반드시 뭐라고요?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기록된 말씀으로 물리치는 능력이, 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3장 14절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저와 여러분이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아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여 무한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체험했던 저와 여러분들, 그때 주어진 우리에게 천국 말씀, 천국의 열쇠를 우리가 지금도 보관하고 간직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음에 뿌린 이 천국의 말씀, 천국의 복음을 우리는 주님 만날 때까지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우리는 반드시 천국 갑니다. 신앙생활 하는 중에 마귀가 어떤 말로 우리를 미혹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천국 간다, 주를 고백하면 100% 천국 가니까 그렇게 믿을 수가 없다, 주일을 거룩히 지키지 않고 아침에 지켜도 된다, 야 11절 안 해도 된다, 하나님 말씀 어떻게 다 지키냐 등등등등 엄청난 말들이 있을 때에 이것이 기록된 말씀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분별해서 기록된 말씀이면 무조건 아멘하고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면 절대 듣지 않고 믿지 않아 믿음이 생기지 않게 하여서 우리에게 뿌리워준 천국의 말씀을 끝까지 견고히 잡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